안녕하십니까. 축구정보터 채널 운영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 이제 알맹이 에프씨랑 그 경기한 이 쿼터 영상을 올리려고 이렇게 녹음을 켜서 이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때 사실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 여기 첫 번째 영상은 어, 지난주에 제가 찍은 거 보셨겠지만 그 알맹이 에프씨에 쉬고 계시는 분들이 한 분이 계셔가지고 찍어주셨는데, 지금 영상은 음, 그냥 거치대로 풋살장 밖에서 설치해놓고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찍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역동적인 장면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찍은 거를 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조회수가 조금 올라왔더라고. 한 이백 몇 회 올라왔고, 그 알맹이 에프씨 회원분들이 많이 봐주신 것 같은데, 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쿼터 영상도 많이 올라갈 거니까 조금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댓글을 안 적어주신다면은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어, 그냥 이렇게 경기만 보면 재미없으니까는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만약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경기 다 보셨을 텐데, 토트넘이랑 웨스트햄 경기를 봤는데, 어, 저는 사실 K리그를 좋아해서 K리그를 좀 많이 보는 편인데, 또 이번에 토튼, 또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손흥민 경기를 조금 챙겨보려고는 합니다. 챙겨보는데, 어, 경기를 보니까 삼 대 삼이 났더라고요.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시작하자마자 케인이 어시스트를 해줘서 손흥민 선수가 왼쪽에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어, 슈팅하는 장면에서 이제 첫 번째 골이 나왔는데, 그리고 케인이 또 헤딩슛이었나? 아, 슈팅이었을 거예요 아마. 두 번째 골은 슈팅, 세 번째 골은 헤딩골로 하여튼 앞서갔는데, 자, 이 경기에서 제가 인상, 인상 깊게 본 게 뭐냐면은 그 이적생들이 조금 많더라고요. 오리에 같은 경우에 작년에도 뛰었고, 레길론, 안데르 베이러트, 호이비에르, 베르바인 이렇게 있었는데, 어, 이 세 명의 선수 이적생이 있다 보니까는 굉장히 게임 경기 스타일이 조금 많이 새로웠습니다. 좀 작년과 다르게 성굵은 축구에서 후방에서부터 빌드업하는 장면이 조금 빌드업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 조금 많이 있었고요. 어, 또 수비 지역에서 저는 특히 개인적으로 또 수비 출신이다 보니까는 콜롬, 그 토트넘의 콜롬비아 출신인 산체스 선수가 흑인 선수인데, 어, 키가 큰 반면에도 불구하고 빌드업을 굉장히 세련되게 잘 하더라고요. 이제 오른발잡이인데 왼쪽에 서서 이 빌드업을 쫙쫙쫙쫙 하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어울림에서 육 부 리그를 경기를 하다 보면 저도 센터백 출신이다 보니까는 왼쪽에 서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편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왼쪽으로 서서 빌드업을 하는 걸 굉장히 편해 하는데, 산체스가 키 크고 와 조금 제가 선호하는 그러한 어떤 패턴의 유형이 아니지 않냐라고 개인적으로 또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케인 선수, 케인 선수가 작년에 어, 토트넘이 챔스 준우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론에서는 굉장히 부상을 입어서 경기에 참여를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승전을 뛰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어떤 호불호가 많이 있었는데, 어, 예생, 어, 또 물론 케인이 토트넘 유스 출신이다 보니까는 물론 토트넘 팬 입장에서는 출전, 경기에 출전시켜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았고, 몸 상태가 아직까지 좋지 않은데 경기 지금은 결승전, 어, 출전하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어, 조금 몸 상태가 많이 안 올라와서 그 좀 인상 깊은 활약은 좀 보여주지 못했죠. 결승전에는. 작년에 챔스 결승 때는 그랬는데 올해는 폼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연계면 연계, 이제 구 번 유형의처럼 false nine처럼 완전 하프라인에서부터 볼을 받아와서 연계, 손흥민이라든지 은돔벨레 선수들한테 좀 연결해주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 또 특히 박스 안에서의 어떤 해결 능력, 이거는 뭐 할 거 없이 헤더면 헤더, 또 발이면 발, 적극적으로 어떤 연계도 해줄 뿐더러 이 스트라이커에 가진 득점력을 가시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또 전체적인 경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후반전에 베일이 좀 출전했긴 했는데 손흥민이 교체되자마자 한 이십 분 남겨놓고 동점골을 허용하다 하면서 삼 대 삼으로 비겼습니다. 마지막 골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이십 초 남겨놓고 <laughs> 동점골을 허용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긴 한데, 그리고 두 번째 골, 제가 또 인상 깊게 봤던 선수 산체스 선수가 이 자책골 넣었는데, 그 부분에서는 뭐 충분히 자책골이 뭐 하다 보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뭐 크게 뭐 질책이라든지 비난과 뭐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충분히 경기 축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도 제가 인상 깊게 본 거는 진짜 빌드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인상 깊게 봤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K리그로 넘어와서 리뷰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동해안 더비죠. 울산현대 포항스틸러스. 네. 어, 사실 그래도 울산현대가 또 이길 수 있지 않냐, 가볍게, 뭐 가볍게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상승세가 지금 좋으니까는 어, 좀 제가 울산현대 어, 승리 예측을 조금 했었는데, 어, 일류첸코가 한 골 넣으면서 후반전에 불투이스가 퇴장당하고 또 비욘 존스가 퇴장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웃긴 게 이 두 퇴장 모으는 장면이 다이렉트 퇴장이었습니다. 다이렉트 퇴장이었고 아마 두 개 다 브이에이아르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퇴장 장면에서 조금 말씀, 어, 제 생각을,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어, 블루, 그 불투이스 퇴장 장면은 저는 사실 오십 대 오십입니다. 왜 오십 대 오십이냐? 어, 일류첸코가 볼을 받는 과정에서 이제 불투이스가 뒤에서 태클을 했긴 했어요. 걸긴 걸었는데 심판은 브이에이아르 하기 전에도 다이렉트 퇴장을 줬어요. 근데 명백한 득점 상황이다 라고 해서 다이렉트를 퇴장을 줬고 브이에이아르 했음에도 불구하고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카메라에도 잡혔을 텐데 김도훈 감독이 어떻게 항의를 했냐면, 몰라 이게 실질적으로 잘 모르겠는데 어, 항의하는 장면을 보니까는 어, 또 영상을 또 보니까 어, 정승원이 따라가지 않았냐, 명백한 퇴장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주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불, 저기 일류첸코가 베껴서 넘어지는 과정에서 이 만약에 이 정성원이 없었더라면 할 말이 없습니다. 왜? 명백한 골키퍼와 정확하게 완전 일 대일 찬스였고, 근데 김도훈 감독님 입장에서는 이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정성원이 따라가지 않았냐, 이거는 카바 플레이도 됐었고 충분히 정성원이 막을 수 있었다라고 항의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개인적인 내피셜입니다, 이거는. 근데 장, 화면에도 보면 나옵니다. 김도훈 감독님이 항의하는 거를. 그래서, 그래서 그걸 보니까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십 대 오십이지 않냐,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비욘 존스 퇴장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어, 말씀드리자면은, 어, 그, 강상우 선수가 태클을 하면서 넘어지는 과정에서 비욘 존슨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밟으면서 올, 어, 일어섰다. 근데 영상이 보입니다. 근데 또 심판님이 다이렉트 퇴장을 줬습니다. 그리고 브이에이아르 결과 또 원심이 유지되었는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욘 존슨이 어, 이렇게 밟지는 않았어요. 밟지는 않았는데 어떤 밟으려고 고의적으로 밟으려는 제스처가 보인다라고 판단을 내리신 것 같아요, 심판님이. 이 진짜 신체적인 이렇게 되진 않았지만, 그래서 원심 유지되면서 퇴장을 당하면서 불투이스, 비욘 존스 두 명이 퇴장 당하면서 순식간에 사 대 영이 돼버렸습니다. 예, 순식간에 사 대 영이 돼버리면서 어, 전북과 울산과 아직까지 이제 우승, 우승이 누가 될지 모른다. 그리고 포항은 이날 경기 승리하면서 삼 위를 확정했습니다. 삼 위 확정하고 내년에 에이씨엘 나갈 수 있는 어떤, 물론 그 전에 취득했지만, 그 티켓을 땄지만은 포항이 울산을 잡으면서 우승 경쟁은 아직까지 모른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작년에도 웃긴 게 <laughs> 울산이 포항 때문에 다 잡았던 우승을 포항 때문에 전북에게 갔죠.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일 대 일만 비겼어도 우승할 수 있었는데 포항이, 어, 울산을 잡는 바람에 그렇게 아쉽게 됐죠. 예. 근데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삼, 사 년만, 삼, 사 년, 삼, 사 년 전만 해도 전북 현대가 완전 독주체제였습니다. 그래서 한 세 경, 다섯 경기 승점 차이가 너무 나는 바람에 조기 우승을 확정 지은 적도 몇 번 있어요, 전북 현대가. 그러다 보니까 막판 되니까 조금 경기 자체가 재미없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뭐 긴장감이 없다라고 해야 되나? 근데 지금은 K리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중상위권 팀이 또 강팀을 잡아주는 경우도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 승점이 너무 고루고루 가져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K리그가 되게 신선해요. 신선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 어, 또 각 팀마다의 어떤 색깔이 또 명확하게 있다라는 거. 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동수볼이라고 해서 어떤 점유율 축구를 많이 했었는데 그 센세이션을 했죠. 그래서 성적이 조금 좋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그렇게 뭐 물론 그 팀의 색깔을 이-, 유지를 하면서 하지만 점수는 그렇게 뭐 성적은 그렇게 기대 이상으로는 나오진 않더라고요. 예. 그리고 제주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 여기 알맹에프씨 회원분들이 제주 유나이티드 경기를 자주 보러 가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남기일 감독님이 부임하고 나서 어, 사실 제가 제주 유나이티드 경기는 많이 챙겨보진 않습니다. 챙겨보진 않는데 어, 그 어떤 기사들을 보니까는 안, 그 베테랑 선수들을 많이 영입했어요. 정조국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생각나는 선수가 누구냐면 정훈 전역해서 지금 왼쪽 라-, 레프트백에 경기에 참여하고 있죠. 그리고 주민규 선수가 지금 제주 유나이티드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안 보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올림픽 대표의 강윤성 선수, 또 이 선수가 대구 출신입니다. 대구 출신이고 북중학교 나왔습니다. 대구공고 이렇게 나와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 모르겠습니다. 여기 제주유나이티드 만약에 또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조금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방금 한 골 먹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토트넘 경기랑 K리그 리뷰는 이렇게 했고요. 물론 이건 정말 지극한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 마음에 있어서 이렇게 나온 생각이니까는 뭐 제 생각과 달리 다르신 분들이 있다라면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 저는 물론 팬이라면 대구에프씨 팬입니다. 또 대구 사람으로서 팬이고, 뭐 울산 팬, 뭐 울산을 비하할 생각도 없고 포항도 비하할 마음이 없고 순수하게 K리그를 좋아하는 마음에서 이런 리뷰를 하는 거고요. 앞으로도 이제 조금 이제 컨텐츠 자체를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은 선수 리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선수 리뷰. 어, 이 선수의 움직임이라든지 제 방에서 이제 작전판을 가지고 와서 포메이션 리뷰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을 조금 하려고 해요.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런 리뷰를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작전판도 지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거치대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에, K리그는 저는 제가 수업 회사에서도 보면 중고등학생 친구들은 거의 이피엘밖에 안 보더라고요. 이피엘. 그러니까 이피엘 선수들, 물론 이피엘 재밌습니다. 재밌고 수준도 뭐 물론 뭐 K, K리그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이피엘 재밌는데, 물론 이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한국인이라면 K리그를 봐야지 왜 이피엘을 보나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K리그 선수들을 좋아해지면은 또 이게 뭔가 프라이드가 생기거든요. K리그만에. 예. 아무튼 아, 이게 전부 다 이게 우리 또 학생들은 이피엘 보고 쌤, 쌤 내일 어저께 이피엘 봤어요. 누구누구 선수 봤어요. 라고 얘기를 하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K리그 팬이 있고 K리그밖에 안 봅니다. 네, 물론 토트넘 경기는 손흥민이 뛰다 보니까 보긴 한데 저는 몰라요. K리그가 진짜 재밌습니다. 네. 그리고 또 대구에프씨가 또 장, 또 대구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저희가 내년에 엘씨엘 나가죠. 또 기대되는. 아, 이게 또 코로나 때문에 이게 엘씨엘이 또 지금 예선전도 다 못 마쳤어요. 지금 올해 엘씨엘이. 그래서 이게 엘씨엘이 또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진행될지도 의문이고요. 이게 또 아마 하, 기사를 보니까 한다고 하기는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보통 엘씨엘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차전 하잖아요. 일, 이 차전 하는데 홈, 원정 이렇게 하거든요. 일 차전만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아, 경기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